눈을 감고 떠올려봐. 지금 저 바다 한가운데 파도를 타고 달을 뛰고 별빛 수놓인 모습은 여신님을 봄을 깨우는 따사로운 햇살처럼 마른 들판에 내려오는 빗물처럼 미움도 분노도 괴로움도 그녀 숨결에 녹아서 사라질 거야. 그만 아파도 돼, 그만 슬퍼도 돼, 그녀만 믿으면 돼. 언제나 우리를 비추는 눈부신 그녀만 믿으면 돼. 여신님이 보고 계셔. 여신님이 보고 계셔. 여신님이 보고 계셔. 여신님이 보고 계셔. 감사합니다. 아, 아, 이렇게 저희 마지막 공연이 끝났습니다. 저희 폐회 마지막 공연이에요. 아, 공연은 내일까지고요. 아, 그래서 아, 관객 여러분께 아, 감사하다는 말씀을 저희가 무대 위에서 함께 전달해드리고자 아주 짧게나마 이런 시간을 마련하는데 괜찮으실까요? 네. 저분은 누구시죠? 어, 예, 그러면 아, 우리 가장 끝에 있는 우리 첫 곡 우리 임준혁 배우부터 아, 간단하게 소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유, 네, 안녕하세요. 여신님이 보고 계셔. 십 주년이죠. 저희 그 신석구 역할을 맡은 임준혁입니다.
아, 어, 여신님이 보고 계셔 정말 옛날부터 너무 하고 싶었던 공연인데 어떻게 기회가 되지 않아서 못하다가 이번에 이렇게 실연에 참여하게 돼서 정말 너무 행복했습니다. 근데 또 이렇게 너무 큰 사랑을 받으니까 기분이 한 해 한 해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 다 관객 여러분 덕분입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그리고 짧게 할게요. 그리고 저희 저희 여신님 보고 계셔는 참 팀워크가 중요한 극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진짜 한 명도 빠짐없이 다 너무 좋은 사람들이어서 공연할 때 그 에너지가 더 같이 시너지가 나온 것 같아요. 정말 행복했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요. 아, 좋네요.
자, 끝나신 겁니까?
아, 아, 끝났어요.
에? 아니 그렇게 질질 끄실 거예요? 정확하게 맺고 끄는.
정말 감사하고 제가 말을 잘 못해가지고 어, 이천이십삼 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잘 들었습니다. 역시 아, 주옥 같은 멘트. 지루할 틈이 한순간도 없었어요. 자, 다음 우리 김리현 배우 큰 박수로 한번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여신님이 보기 류순호 역할을 맡은 김리현이라고 합니다. 어, 저도 뭐 준혁이 형과 마찬가지로 이걸 재연 때부터 보고 한 시즌도 빠짐없이 다 봤는데 제가 지금 이걸 하고 있네요. 전 성덕입니다. <laughs> 아니, 너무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지숙이 누나 많이 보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렇게 참 제가 류순호를 하다니 정말 신기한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번 실연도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항상 이렇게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관객, 관객석에 앉아주신 관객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비록 저희는 오늘 끝났지만 내일 또 다른 페어가 있으니까 마지막까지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아, 우리 윤석원 대장님, 자, 윤석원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윤석원입니다. 어, 우선 어, 제 생일을 자축하고요.
아, 맞아, 맞아. 아, 너무 축하해요. 너무 축하해.
아, 감사합니다.
생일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제가 어, 언제 이런 어, 멋있는 역할을 해보겠어요. 그래서 그 욕심에 제가 세 번이나 했는데 뭐 욕심이 점점 커지네요. 어, 이 여신님 팀에 어, 큰 어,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크고 좋은 배우가 돼서 꼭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주 스태프들 너무 고생하셨고요. 어, 여러분 건강합시다. 감사합니다.
아, 아 눈 부셔요. 눈이 부십니다. 자, 우리 여신님! <laughs>
네, 안녕하세요. 이지숙입니다. 어, 저는 일단, 어, 이게 초연, 재연, 삼연, 육연, 십 주년까지 다섯 번의 마지막 <laughs> 인사를 하는 것 같은데, 어, 사실 십 주년이 굉장히 저한테 특별한 한 해였던 것 같아요. 한 작품을 처음, 음, 리딩할 때부터 시작을 해서 이게 십 년 동안 올 때까지 많은 사람들이 막 스쳐 지나가고 스태프분들 그리고 이거를 만드신 연출님, 작곡가님, 어, 작가님, 그리고 그동안에 이 역할들을 모두 다 했던 배우분들, 어, 그동안의 상주 스태프분들, 여는 식구들 다 이렇게 지나가는데, 어, 십 년 동안 변함없이 오히려 더 이렇게 사랑을 많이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도 여러분들이 공연 보다, 보, 보셨을 때 위로를 얻었던 것처럼 저도 매일매일 위로를 많이 얻어가는 작품이에요. 그리고 저를 다시 뮤지컬 배우를 할 수 있게 해준 작품이기도 하고요. 정말 감사하고 감사한 작품입니다. 어, 저희 여는 무대 대표님이랑 식구들 정말 감사하고요. 그리고 상주 스태프들이 진짜 고생이 많았어요. 주 십 회라서 엄청 쉬는 날도 없이 열심히 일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희 밑에 있는 스태프분들도 저희 물심양면으로 뭐 필요한 거 없냐, 아프면 약 갖다 주고 막 어디 다치면 발라주고 막 정말 많이 도와주셨거든요. 그리고 저희 저기 저희 되게 저기 하우스 분들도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고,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가 이렇게 무대에 설 수 있는 건 관객 여러분들 덕분인 것 같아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아, 똑똑하네 정말. 아, 부담이 좀 되겠어요, 동수.
그러니까요.
동수야, 이건 네 기회야.
<laughs> 네.
자, 자, 동수 배우.
안녕하십니까. 어, 변주화 역할의 이동수입니다. 어, 일단 여신님 십 주년 공연에 제가 뉴 멤버로도 참여하게 돼서 진짜 정말 너무 영광이었어요. 듣, 듣기만 들었지 또 보기만 봤지 제가 이 무대 위에 서 있을 줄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습니다. 아마 제가 살아가면서 제 인생의 자랑거리 하나가 더 늘어났을 것 같습니다.
어,
어, 그거는 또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또 저희 이제 멤버들, 그 다음에 저 뒤에 있는 우리 매, 뭐 우리 가족들, 가족들.
그 뒤에는 여기고요. 아,
네, 옆에 뒤에 다 여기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그리고 진짜 관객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 어, 연출님이 저한테 하셨던 얘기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게 이 공연을 하기 위해서는 다 진짜 가족이 돼야 한다라는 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끝나니까 다들 못 느꼈겠지만 저한테는 진짜 가족들처럼 소중한 존재였던 것 같습니다. 네, 관객 여러분들 마찬가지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자, 우리 어, 웃음이 많은 배우죠. 네, 웃음이 아주 선한 배우. 자, 우리 민수 배우. 자.
네, 안녕하세요. 조동현의 장민수입니다. 저도 이 십 주년 이 여신님이 보고 계셔에 참여할 수 있게 돼서 일단은 되게 많이 설레고 기분이 좋았어요. 이제 런을 돌고 나서 극장에 들어왔을 때 와, 이 작품을 사 개월 동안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일단 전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근데 이제 한 해 한 해 시간이 지나갈수록 이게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은 거예요. 너무 잘 지내고 항상 너무 행복하고 스태프분들이랑도 너무 재밌게 항상 하루하루를 지내다 보니까 이렇게 막공까지 오게 됐는데 지금도 솔직히 실감은 잘 안 나요. 예. 이 이후에 이제 또 일상으로 돌아가면 이 점점 실감이 날 것 같은데 저는 이 작품을 하면서 아까 지숙 누나처럼 되게 많은 위로와 격려를 받았습니다. 너무나 큰 위로와 격려를 받았고요. 제가 이렇게 공연하면서 이 관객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겐 크거나 누군가에게는 작거나 누군가에게는 소소하게 이 작은 위로와 격려들이 전해졌으면 하는 바람으로 매회 매회 공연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전달들이 잘 여러분들께 다가갔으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 이 자리를 빌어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또 어제 막공을 하신 분들, 그리고 내일 또 막공을 하신 분들에게 모두 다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마지막으로 이 공연이 계속 이렇게 공연되어질 수 있게 한 가장 큰 첫 번째는 여기 가득 메워주신 관객 여러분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처음 대본 받았을 때가 서른두 살이었는데, 아, 십 년 뒤에 이 같은 역할을 나이가 먹어서 한다는 게 저는 정말 축복인 것 같아요. 아, 그 역할을 다시 맡게 해주신 우리 여신님이 보고 계셔 작품 너무 감사드리고, 이천십오 년도를 마지막으로 이제 칠 년 만에 하는 건데, 아, 그때 되게 자부심을 안고 떠났었거든요. 아, 이런 창작 대표 뮤지컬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 네, 하지만 이번에 다시 십 주년 때 와서 무대를 서보니까 역시 그 자부심이 틀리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아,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응원해주신 관객 여러분, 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느 무대에 이하 모든 배우 스태프분들 진심으로 제가 한 분 한 분 다 찾아뵙진 못하겠지만 마음속으로 진, 진짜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공연이 앞으로 이십 년, 삼십, 삼십 년 너무 먼가? 아, 한 이십, 아, 괜찮아? 네. 한 이십 년 동안 더, 어, 더 대표될 수 있게, 어, 항상 흐트러, 흐트러짐 없이 그 모든 창작진들, 모든 식구분들이 열심히 할 겁니다. 아, 그때까지 항상 관객분들 응원해 주시고, 아, 그때 다른 역할로 <laughs> 오겠죠? 아, 뭐 저 다 상사로 오거나 뭐 아버지로 오거나 이렇게 오겠지만, 아버지. 예. <laughs> 그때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 여신님 보고 계셔 화이팅입니다. 아, 오늘은 저희 이렇게 저희 편은 마지막이 됐고요. 아, 또 내일이 이 회 남았으니까, 아, 내일까지 꼭 그, 아, 티켓이 없다고요? 아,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은, 좋은 추억 안고 저희 관객분들도 저희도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